선진문화예술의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 서울의 중심 중구, 중구 문화예술의 본산 충무로에 명성문화예술센터가 개장하여 문화예술의 열린 마당이 펼쳐집니다. 충무로역 1번 출구 30m 거리에 있습니다. 제1관, 제2관, 제3관이 2층, 3층에 새롭게 단장하여 각각 100명, 150명, 250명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특별관에는 45년 전통의 첨단 인쇄 출판 시스템이 완비되어 전문 편집 디자인, 인쇄, 제본, 교정, 교열, 윤문, 평론으로 매일 시집, 수필집, 동화집, 전문 서적 등 각종 출판물이 납품되고 있습니다. 문화예술인의 관심과 성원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첨단 무대 조명 시스템과 첨단 음향 시스템, 그리고 쾌적한 환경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편리한 교통과 건물 내 차량 4대를 주차할 수 있으며 건물 바로 옆에 있는 유료 주차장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작품 전시, 각종 행사, 시낭송 공연 등에 적합한 장소이며 대관시 50% 할인과 주변에 많은 인원이 식사 가능한 맛있는 식당도 있습니다. 명성문화예술센터, 서울시 중구 필동로 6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시는 길입니다.
문의는 서울 02-2277-2800, 010-5281-8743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